믿기 어려운 소식입니다. 차량 사고로 잿더미가 된 현장에서 한 가족이 살아남았습니다. 그들이 살아남은 이유는 소방관의 도움도 유럽 자동차도 아니었습니다. BBC 방송국의 한 소방관을 인터뷰한 내용이 전 세계에 충격을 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어떤 내용인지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퍼시벌 퀸스 오몬드입니다. 저는 십오 년 동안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바로 유럽과 미국 자동차가 세계에서 가장 안전하다는 거죠. 한국 자동차요? 너무 작고 너무 가볍고 충분히 튼튼하지 않다고 항상 말해왔습니다. 매일 아침 저는 같은 시간에 출근하고 있었어요. 같은 자리에 주차하고 같은 문을 통해 제 사무실로 걸어 들어가고 있었죠. 유로 엔씨에이피에서 자동차가 얼마나 안전한지 테스트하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수석 테스트 드라이버고요. 제 사무실 벽은 제가 테스트했던 유럽 고급 자동차들의 사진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독일, 스웨덴, 영국에서 만든 크고 무거운 차들이었죠. 사진 옆에는 졸업장과 자격증들이 걸려 있었습니다. 그것들은 제가 이야기하는 것이 전문적이라는 걸 보여주고 있었어요. 테스트 센터를 걸어 다닐 때면 젊은 드라이버들이 하던 일을 멈추고 제 말에 귀 기울이고 있었어요. 때로는 메모도 하고 있었죠. 기억해, 테스트 트랙 위에 작은 한국 자동차를 가리키며 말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차들은 절대 최고 안전 등급을 받을 수 없어. 그냥 충분히 튼튼하게 만들어지지 않았거든. 집에서는 같은 것들을 제 딸 베아트리체에게 가르치고 있었어요. 그녀는 제 파란 눈과 그녀 어머니의 호기심 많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동차 딜러십을 지나갈 때면 그녀가 한국 모델들을 가리키곤 했어요. 저것들 멋져 보여, 아빠. 겉보기엔 멋져 보일 수도 있지. 하지만 우리는 유럽 브랜드만 타. 그것들만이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거든. 베아트리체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녀는 저를 완전히 믿고 있었습니다. 그럴 만도 했죠. 제가 전문가였으니까요. 전 오전에는 테스트 장비를 점검하고 있었고 오후에는 충돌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저녁에는 그 테스트에서 나온 데이터를 살펴보고 있었죠. 그 수치들은 항상 제가 예상했던 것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안전순위의 최상위에 있는 건 유럽 자동차들이었죠. 지난 화요일도 다르지 않았어요. 테스트 사이에 이메일을 확인하고 있었는데 광고는 삭제하고 다른 안전 전문가들의 질문에 답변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특이한 것을 발견했어요. 한국자동차 안전센터에서 온 초대장이었습니다. 저희 기술센터를 방문해 주시길 초대합니다. 라고 이메일에 써 있었어요. 영국에서 한국 자동차 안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어 저희의 디자인 철학과 테스트 절차에 대한 귀하의 전문적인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거의 바로 삭제할 뻔했어요. 제가 이미 알고 있는 것 외에 그들이 저에게 보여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었겠어요? 삭제 버튼 위에 제 손가락이 머뭇거리고 있을 때 베아트리체가 제 홈 오피스로 걸어 들어와 화면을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그게 뭐야, 아빠? 별로 중요한 건 아니야. 그냥 한국 자동차 공장을 방문하라는 초대장이야. 베아트리체의 눈이 관심으로 커지고 있었어요. 우리 갈 거야? 윌슨 선생님이 방금 한국 자동차를 샀대. 선생님 말로는 학교의 많은 부모님들이 요즘 그런 차를 사고 있대. 그래? 윌슨 선생님은 현명한 여성이었어요. 왜 한국 자동차를 선택했을까요? 아직 결정하지 않았어. 삭제 버튼에서 손가락을 떼며 베아트리체에게 말했습니다. 그날 밤 초대장에 대한 생각을 멈출 수 없었어요. 딸의 흥분된 얼굴이 계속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녀 눈의 호기심은 제가 거의 잊고 있었던 저도 호기심이 많았던 시절을 상기시켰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죠. 신고 전화는 오후 삼 시 사십이 분에 왔어요. 인근 소방서에 경보가 울렸을 때 제 시계를 확인하고 있었던 걸 기억합니다. 마을 외곽 고속도로에서 차 다섯 대가 추돌했대요. 불이 났다고 했습니다. 저는 지역 자원 소방 의무를 위해 배치되어 있었고 곧바로 출동해야 했습니다. 장비를 잡아들면서 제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하고 있었어요. 알파팀 출동. 구조 트럭에 올라타며 외쳤습니다. 윌리엄 스톤이 제 옆에 뛰어 올랐고 그의 얼굴은 이미 심각해 보이고 있었어요. 다른 대원들도 재빨리 따라 탔습니다. 트럭 사이렌이 울리며 현장으로 달려가는 동안 팀에게 브리핑을 하고 있었어요. 유럽 모델부터 집중하세요. 가장 튼튼한 안전셀을 갖고 있을 겁니다. 제 말을 생각해 볼 새도 없었어요. 숨 쉬는 것처럼 자동으로 나오고 있었죠. 한국 차들은요? 윌리엄이 물었습니다. 거기에 시간 낭비하지 마. 심각한 충돌에서는 버티지 못할 거야. 이십 분 후 악몽 같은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짙은 검은 연기가 하늘을 뒤덮고 있었어요. 주황빛 불꽃이 부서진 차량들 사이로 튀어오르고 있었습니다. 뜨거운 열기가 활짝 열린 오븐처럼 제 얼굴을 때리고 있었어요. 타는 고무와 연료 냄새에 눈물이 나고 있었습니다. 깨진 유리 조각들이 마치 뿌려진 다이아몬드처럼 아스팔트 위에서 반짝이고 있었어요. 우리는 빠르게 보호 장비를 착용했습니다. 산소통의 무게가 등에 친숙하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열화상 카메라도 잡았습니다. 두 명씩 짝지어 움직이세요. 생존자를 확인하세요. 처음 두 대의 차는 이미 손을 쓸 수 없었어요. 열기가 너무 강렬하고 불꽃이 너무 높았습니다. 제 마음이 무거워지고 있었어요. 십오 년 구조 작업에서 그게 무슨 뜻인지 알고 있었죠.
그때 윌리엄의 목소리가 불의 포효 속을 뚫고 들려왔습니다. 퍼시벌. 저기 봐요. 그가 가리키는 방향으로 돌아봤어요. 연기와 불꽃의 벽을 통해 믿을 수 없는 광경이 보였습니다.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 그리고 일곱 살쯤 되어 보이는 작은 소년이 불타는 차량 중 하나에서 천천히 걸어 나오고 있었어요. 그들은 완전히 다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모든 차 문이 그들 뒤로 열려 있었어요. 나중에 구급대원들이 그 가족을 확인하고 경미한 긁힘만 있다는 것을 발견한 후 저는 그들의 차로 걸어갔습니다. 바깥쪽은 그을음과 화상 자국으로 검게 변해 있었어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차의 모양은 여전히 완벽했습니다. 승객석은 전혀 찌그러지지 않았어요. 열화상 카메라를 들어 올렸습니다. 엔진 부분은 밝은 빨간색으로 빛나고 있었어요. 매우 뜨거웠죠. 하지만 가족들이 앉아있던 구역은 훨씬 낮은 온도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무언가가 중요한 몇 분 동안 불이 그들에게 닿지 않도록 막아주고 있었던 거예요. 이게 어떤 차죠? 한국 에스유브이입니다. 마이크 브래디, 제 팀원 중 한 명이 말했어요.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한국 차라고요? 제가 수년간 무시해왔던 그런 종류의 차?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그 가족이 불길 사이로 차분히 걸어 나오는 모습이 계속 머릿속에서 맴돌고 있었습니다. 기록을 컴퓨터에 타이핑해야 했어요. 한국 자동차 화재 생존 시간, 유럽 차량 불이 승객에게 도달하기 전까지 평균 보호 시간 삼 분. 한국 브랜드 평균 보호 시간 팔 분. 오 분 차이. 화재에서 오 분은 삶과 죽음을 가르는 차이였어요. 십오 년 동안 저는 완전히 확신하고 있었어요. 한국 자동차는 열등하다고. 유럽 자동차가 최고라고. 모든 사람에게 이 사실을 말해왔습니다. 심지어 제 딸에게도 그렇게 가르쳐 왔어요. 그렇게 저는 사고 이전에 받은 초대장을 받아 한국에 가게 되었습니다. 한국 자동차 안전기술센터가 유리와 철로 만든 거인처럼 우리 앞에 서 있었어요. 햇빛이 창문에 반사되면서 십오 층 건물을 올려다보는 제 눈이 부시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몇 년 동안 이렇게 긴장한 적이 없었습니다. 정말 크다. 제 옆에 있던 베아트리체가 숨을 들이키며 말했어요. 그녀의 손은 제 손 안에서 따뜻하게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아내 카밀라는 제 다른 쪽에 서 있었고 그녀의 얼굴은 호기심 가득했지만 차분해 보였어요. 사실은 오기 전에 이 방문을 세 번이나 취소할 뻔했습니다. 십오 년 동안 한국 자동차가 충분히 안전하지 않다고 모든 사람에게 말해온 전문가였기 때문이었죠. 로비는 넓고 밝았어요. 위에 조명이 반사되는 광택 있는 돌바닥이 있었습니다.
한쪽 벽에 있는 커다란 화면에서는 다양한 차들이 슬로 모션으로 테스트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환영하는 미소를 지닌 여성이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녀는 제 아내 정도의 키에 어깨까지 오는 검은 머리와 총명한 눈을 가지고 있었어요. 오몬드 씨, 환영합니다. 저는 류하연 박사입니다. 초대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그녀와 악수하고 제 가족을 소개했어요. 류 박사는 우리를 유리벽으로 된 엘리베이터로 안내했어요. 우리가 부드럽게 위로 올라가는 동안 땅이 우리 아래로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지평선까지 펼쳐진 도시 전체가 보였어요. 마치 공중에 떠 있는 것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먼저 전시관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십 층에서 열리면서 류 박사가 설명했어요. 전시관은 이상한 물건들로 가득 찬 큰 방이었습니다. 다양한 크기의 충돌 테스트 더미들, 충격으로 뒤틀린 금속 조각들, 그리고 내부 구조를 보여주기 위해 잘라낸 자동차 본체 부분들이 있었어요. 벽에는 큰 화면들이 있었고 자동차가 충돌하고 불타고 제 작업에서도 익숙한 방식으로 테스트되는 영상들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우리 회사에서는 안전구역이라고 부르는 것을 중심으로 한 디자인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량 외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든 승객칸은 절대로 무너지면 안 됩니다. 그녀는 엔진 영역과 앞좌석 사이의 얇은 층을 가리켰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특별한 방화막입니다. 승객 공간으로 들어오려는 불길을 늦춰줍니다. 가까운 화면에서는 불타는 차를 보여주는 영상이 재생되고 있었어요. 하단의 숫자들이 내부 온도를 추적하고 있었습니다. 승객 구역은 놀랍도록 오랫동안 엔진보다 훨씬 시원하게 유지되고 있었어요. 사고 현장에서 제 열화상 카메라가 보여줬던 것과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이건 어떤 속임수나 특별한 경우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신중하게 설계되고 테스트된 실제 공학이었어요. 화재 테스트 시설을 볼 수 있을까요? 류 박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우리를 복도를 따라 큰 방으로 안내했어요. 그곳에는 벙커처럼 보이는 공간을 들여다볼 수 있는 두꺼운 유리창이 있었습니다. 그 보호된 공간 안에서 저는 검게 탄 자동차의 잔해를 볼 수 있었어요. 이곳은 실제로 차량에 불을 질러서 승객들이 탈출할 수 있는 시간을 측정하는 곳입니다. 그녀가 설명했어요. 우리의 최소 목표는 오 분간의 보호입니다. 대부분의 응급 서비스는 최소한 그 정도 시간이 걸리니까요. 오 분이라 잠 못 이룬 그 밤에 찾았던 연구 결과와 똑같았습니다. 아무 말을 할 수 없어 그저 고개를 끄덕였어요. 베아트리체가 류 박사의 소매를 당겼습니다. 왜 사람들을 안전하게 지키는 것에 그렇게 신경 쓰세요? 그녀가 아이들만이 할 수 있는 직설적인 방식으로 물었어요. 놀랍게도 류 박사는 무릎을 꿇고 제 딸의 눈높이에 맞췄습니다.
그녀의 격식 있는 태도가 말을 할 때 부드러워지고 있었어요. 우리는 단순히 자동차를 만드는 게 아니야. 사람들의 일상을 보호하는 쉼터를 만들고 있는 거지. 불에서 사람들을 구조한 너희 아버지처럼 우리도 사람들의 생명을 보호하고 싶어. 십오 년 동안 자동차를 테스트하면서 저는 그것들을 기계로만 생각해 왔습니다. 평가하고 측정하고 등급을 매기는 대상으로요. 쉼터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어요. 제 가족 같은 가정을 보호하는 존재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관람을 계속하면서 저는 제가 유럽에서 일하던 것과 비슷한 충돌 테스트 시설들을 보았어요. 하지만 여기서는 뭔가 다르게 느껴졌습니다. 초점은 단지 테스트를 통과하거나 좋은 등급을 받는 것이 아니었어요. 또 다른 목적이 있었습니다. 떠나기 전에 이 질문을 해야만 했어요. 이 모든 추가 안전 기능은 비용을 증가시킬 텐데 왜 그것을 그렇게 우선시하나요? 류 박사는 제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자동차는 언제든 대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생명은 그럴 수 없죠. 눈가에 눈물이 고이는 것을 느꼈고 재빨리 깜빡여 없앴습니다. 하지만 제 안에서 무언가가 영원히 바뀌었어요. 예전 사고방식으로 돌아갈 수 없었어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면서 도시가 다시 보이기 시작했고 세상이 어쩐지 달라 보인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베아트리체가 저에게 기대며 작은 미소를 지으며 올려다봤어요. 어땠어, 아빠? 내 생각에는 내가 배울 게 정말 많은 것 같아. 사무실로 돌아와서 저는 컴퓨터 화면을 오랫동안 바라보고 있었어요. 사고 현장에서 찍은 열화상 카메라 영상은 모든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동차에 불이 붙었지만 승객 공간은 가족이 안전하게 탈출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차가웠어요. 다른 사람들이 이 영상을 본다면 생명을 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제 손가락이 업로드 버튼 위에서 맴돌고 있었어요. 이걸 공유하면 모든 사람들이 제가 한국 자동차에 대한 생각을 바꿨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 사람들이 저를 비웃을지도 몰라요. 십오 년 동안 틀렸다고 말할 수도 있을 거고요. 전문가로서의 제 평판이 손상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불길 속에서 걸어 나온 그 가족이 생각났어요. 베아트리체에게 말하기 위해 무릎을 꿇은 류 박사도 떠올랐습니다. 저는 버튼을 눌렀어요. 다음 날 아침 제 전화기가 계속 울리고 있었습니다. 그 영상은 하룻밤 사이에 퍼져나가 유튜브 전체에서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었어요. 뉴스 기자들이 저와 얘기하고 싶어 했고 제 이메일 받은 편지함은 메시지로 넘쳐나고 있었습니다. 오몬드 씨, 당신이 발견한 것에 대해 인터뷰할 의향이 있으신가요? 제가 마침내 전화를 받았을 때 비비씨 뉴스의 한 여성이 물었어요. 이틀 후 저는 밝게 비춰진 스튜디오에 앉아 있었습니다.
뜨거운 조명이 위에서 비춰서 정장을 입고 땀이 나고 있었어요. 세 대의 카메라가 마치 호기심 많은 눈처럼 제 얼굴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친절한 미소지만 날카로운 눈을 가진 여성 인터뷰어가 앞으로 몸을 기울였어요. 당신은 십오 년 동안 유로 엔씨에이피의 수석 테스트 드라이버로 일해 오셨죠. 그리고 항상 유럽 자동차 디자인을 선호해 오셨어요. 무엇이 당신의 생각을 바꾸게 했나요? 저는 유럽 자동차가 항상 우수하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 가족을 불길에서 구한 것은 제 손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한국 자동차였습니다. 그 디자인은 분 단위로 가장 중요한 순간에 그들에게 탈출할 시간을 주었어요. 그 인터뷰는 그날 밤 방송되었습니다. 아침이 되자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었어요. 한국의 생존 디자인이 런던에서 도쿄, 뉴욕까지 신문의 헤드라인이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저에게 기뻐하지는 않았어요. 다음 날 직장에서 몇몇 동료들은 복도에서 저를 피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제가 지나갈 때 소곤거리고 있었어요. 당신은 십오 년의 기준을 모두 내던지고 있어. 휴게실에서 만났을 때 한 수석 엔지니어가 중얼거렸습니다. 그의 얼굴은 분노로 붉어져 있었어요. 유럽 엔지니어링은 항상 최고의 기준이었어. 저는 기준을 내던지는 게 아닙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있을 뿐이죠. 하지만 저는 절 돕는 사람들도 찾았습니다. 사고 현장에서 저와 함께 있었던 윌리엄 스톤이 회의 중에 제 옆에 서 있었어요. 마이크 브래디는 다양한 차량 유형의 열 패턴에 대한 추가 분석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가장 놀라웠던 건 제 받은 편지함이 저랑 비슷한 패턴을 발견했지만 말하기를 두려워했던 다른 안전 전문가들의 메시지로 가득 차게 된 것이었어요. 저는 몇 년 동안 한국 자동차를 테스트해 왔고 같은 결과를 봤습니다. 독일 테스트 시설의 한 여성이 썼어요. 우리 많은 사람들이 관찰해 온 것을 말할 용기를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 다음 제 인터뷰 일주일 후에 끔찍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시베리아의 얼음길에서 충돌 사고가 발생했대요. 중국 차량이 가드레일과 충돌하고 불이 붙었습니다. 내부 온도가 너무 빨리 올라서 승객들이 문을 열 수 없었대요. 승객실이 생존할 수 없을 정도로 뜨거워지기까지 단 구십 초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부엌 테이블에 앉아서 구역질이 날 것 같은 기분으로 그 뉴스 기사를 읽고 있었어요. 한국 자동차 가족, 특히 베아트리체를 생각나게 하는 그 어린 소년에 대한 생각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만약 그들이 그 중국 자동차를 타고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구십 초 대 팔 분, 그것이 삶과 죽음의 차이네. 씨엔엔에서는 다양한 국가의 차량 간 화재 테스트를 비교하는 특별 리포트를 방송했어요. 생존형 디자인이 우선되어야 한다는 메시지가 빠르게 퍼지고 있었습니다.
소비자들은 다른 모든 기능보다 안전 등급을 먼저 보기 시작했어요. 제조사들은 안전 기술에 대한 투자를 늘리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제 가장 큰 일은 유로 엔씨에이피 본부에서 제게 차량 화재 안전에 대한 새로운 이해에 관한 세미나를 이끌어 달라고 요청했을 때 왔어요. 수많은 테스트 드라이버와 엔지니어들, 그중 많은 이들이 몇 년 동안 저를 존경해온 사람들 앞에 서는 것이 제가 지금까지 해본 일 중 가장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제가 사고 현장 사진과 열화상 이미지를 보여줄 때 큰 강당은 조용했어요. 제 목소리가 말할 때 살짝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중요한 건 브랜드가 아닙니다. 생명을 보호하는 철학과 기술이 중요합니다. 생존 시간을 삼 분에서 팔 분으로 연장한 디자인이 온 가족을 구했어요. 우리는 이 지식을 전 세계적으로 공유해야 합니다. 저는 논쟁이나 반박을 예상했어요. 대신 잠시 침묵한 후 방은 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심지어 저를 피하고 있던 동료들도 다가와 악수를 청했어요. 그리고 저도 마침내 제 차를 바꾸었어요. 제가 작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고 방에 웃음이 가득 차면서 긴장이 풀렸습니다. 나중에 우리가 건물을 나설 때 윌리엄이 제 등을 토닥였어요. 뭐가 가장 인상적인지 알아요? 새로운 것을 발견한 게 아니라 자신이 틀렸다는 것을 인정할 의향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진정한 용기죠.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지치면서도 이상하게 평화로운 느낌을 받고 있었어요. 그 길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의심, 비판, 그리고 제 자존심과 마주해야 했죠. 하지만 그런 시험들을 지나면서 저는 소중한 진실을 찾았죠. 그리고 진실은 제가 배우고 있는 중이었지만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가치가 있다는 것을요. 부드러운 아침 햇살이 제 차고를 가득 채우고 있었어요. 저는 팔 년 동안 제 메르세데스가 주차되어 있던 빈 공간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어제 한 젊은 부부가 그 차를 운전해 갔어요. 제 손에는 새 열쇠 세트가 들려 있었어요. 은색 로고가 빛을 받아 밝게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밖 제 집 앞 주차장에는 반짝이는 파란색 에스유브이가 놓여 있었어요. 독일차도 스웨덴차도 영국차도 아닌 한국차였습니다. 십오 년 동안 저는 브랜드 이름으로 자동차를 판단해 왔습니다. 유럽 차량이 그냥 우수하다고 믿고 있었어요. 익숙함을 진실과 혼동하는 것이 얼마나 쉬운지 모릅니다. 베아트리체가 차고 문에 나타났어요. 학교 갈 준비를 마친 배낭을 메고 있었습니다. 저게 우리 새 차예요, 아빠? 그녀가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물었어요. 그래, 이제 생명을 구하는 기술을 믿을 때가 왔어. 제가 좌석과 미러를 조정하는 동안 베아트리체가 저를 자세히 지켜보고 있다는 걸 알아챘습니다.
아빠 알아요? 그녀가 조용히 말했어요. 아빠는 용감해요. 저는 놀라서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용감하다고? 왜 그렇게 생각해? 익숙한 것을 포기하려면 용기가 필요하니까요. 자신이 틀렸을 수도 있다는 걸 인정하는 데는요. 그녀의 말이 어떤 충돌 테스트보다 더 강하게 저를 때렸어요. 아이들의 입에서 어른들이 종종 놓치는 지혜가 나오는 법이죠. 우리가 베아트리체의 학교를 향해 런던 거리를 운전하는 동안 라디오 뉴스에서는 또 다른 사고에 대해 언급하고 있었어요. 맨체스터 근처에서 여러 대의 차가 연속 추돌한 사고였습니다. 기자는 한국 차량에 탄 승객들이 다른 다섯 대의 차가 파괴된 화재에서 어떻게 살아남았는지 설명하고 있었어요. 이제 이건 단지 제 직업에 관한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옳고 그름, 체면을 세우거나 실수를 인정하는 것에 관한 게 아니었어요. 이건 삶과 죽음을 가르는 몇 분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비극에 의해 찢겨나가는 대신 함께 집으로 돌아가는 가족들에 관한 것이었어요. 제 사무실에서 저는 책상 위에 기다리고 있는 소포를 발견했어요. 안에는 한국안전센터의 류 박사가 보낸 액자에 담긴 사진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들 팀이 충돌 테스트 차량 옆에 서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뒷면에 그녀는 이렇게 썼어요. 안전에는 국경이 없습니다. 다리를 놓는데 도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때 전화가 울렸습니다. 이유 소속의 안전교육 책임자였어요. 그들은 제가 원산지에 관계없이 모든 차종에 걸친 화재 안전에 초점을 맞춘 새로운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해 주길 원했습니다. 우리는 자동차 안전에 대한 생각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그리고 먼저 자신의 생각을 바꿀 용기가 있었던 사람이 필요합니다. 제가 사무실 창문을 통해 아래 테스트 트랙을 바라보고 있을 때 한 기억이 제 마음속에 번뜩였어요. 불타는 차에서 걸어 나오는 그 가족, 그들의 생명을 앗아갔어야 할 불길에 전혀 닿지 않은 채로요. 저는 그들을 구하러 갔지만 사실 그들이 저를 구했던 거예요. 제 자신의 좁은 사고 방식에서요. 확신에서 발견으로의 여정은 어려웠습니다. 저는 편안한 믿음을 잃고 동료들의 비판에 직면하고 제 사고의 오류를 인정했어요. 하지만 제가 얻은 것은 훨씬 더 가치 있었습니다. 더 넓은 시야, 더 열린 마음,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제 일이 더 많은 생명을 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지식이었어요. 새 교육 프로그램 계획을 시작하기 위해 의자에 자리를 잡으면서 저는 그날 저녁 제 한국 에스유브이를 타고 집으로 운전해 갈 생각에 미소 짓고 있었습니다.
모든 여정에는 끝이 있어요. 하지만 이것은 제가 깨달은 바로는 또한 시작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들으셨나요? 따뜻한 사연을 주변에 나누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항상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 가득하시고 저는 무한감사였습니다.